안녕, 나 닥터조물주 꽈추형의 홍성우입니다. 오늘도 어떤 내용을 준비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육, 칠 분이 아깝지 않게 열심히 찍겠습니다.
원장 옆에 예쁜 식물이 있잖아요. 털처럼 이렇게 복슬복슬 하잖아요.
아 잠시만, 뭐, 뭐, 뭐 물어볼 것 같은데 알아. 느낌이 왔어 또. 뭔지 느낌이 왔는데 확인 사살 해봅시다. 뭐.
이제 복슬복슬 예쁘게.
아, 복슬복슬하니까 또 느낌 왔어 이거. 이게 약간 사람 좀 웃기죠 약간. 우리 몸이 털인데 복슬복슬하면 우리 순간 아이씨 딱 그거 말하는 약간 느낌 오잖아. 맞지? 그거. 그래 왜 음모.
모든 털에는 사실 존재 이유가 있잖아요. 뭐 코털은 뭐 이물질을 보호해주고 이런 식으로 존재 이유가 있는데 꽈추털은 왜?
특이하다. 아니 이물질을 왜 보호하는데 이물질을 걸러 이물질을 보호한다고. 아니 이물질을 그러면 이물질은 보호하고 깨끗한 공기만 통과시키고 이물질 보호시켜라는 거네 얘들. 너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절대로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네. 걸러주는 거지. 이물질을 보호하는 게 아니잖아. 속눈썹 같은 경우도 그런 거 좀 걸러줘야지. 뭐 땀이라든가 그런 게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렇게. 그런 것처럼 우리 음모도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는 거잖아. 근데 그건 나도 과학적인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내가 기원전 어디로 돌아가가지고 그 예수님 만나가지고 혹시 아버님하고 인터뷰할 수 있나 해가지고 혹시 꽈추털은 왜 만들었나 이러면 모르잖아 내가. 예수님은 드로즈를 입으셨습니다 하고 부처님은 그때 삼각 팬티를 즐겨 입으셨는데 하진 않잖아 이렇게. 내 생각에는 그 우리 옷이 별로 없을 때 이 막 돌도끼 들고 창 들고 다니면서 이게 뭐 멧돼지랑 막 니캉 내캉 싸울 때 별로 이게 가리는 게 보호장비가 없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이 털이 있으면 이렇게 좀 쿠션 역할도 하고 꽈추를 따뜻하게 내주고 이렇게 보온도 해주고 갑자기 막 모기라든가 이렇게 막 물고 싶어도 막 숲 사이에 있으면 못 물 수도 있잖아 이렇게. 그럴 때 약간 음경을 보호하려고 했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왁싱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. 근데 왁싱이 의학적으로 참 안 좋은 거기 때문에 하면 안 됩니다, 하면 안 됩니다, 이걸 조심해야 되라고 다른 분들 들어봤어요. 근데 난 오히려 깔끔하고 좋을 것 같은데, 깔끔하고 뭐 끈가 닦을 때도 끈가도 안 묻고 되게 좋지 않나 그렇게 약간 더 위생적으로. 아, 다음에 왁싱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해서 또 조회수 한 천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수술할 때 뭐 왁싱한 친구도 꽤 있거든요 보면. 불어서 물어봐. 그러면 어느 정도 잘하면 까칠까칠하고 이렇게 아플 것 같단 말이에요. 그거 안 불편해요 그러면 아 그때 또 왁싱을 해야죠 이렇게 하는데, 그러니까 그걸 제외하면 왁싱을 했을 때 건강학적인 문제라든가 다른 뭐 성적인 문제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만한 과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털이 굳이 없어도 되는 데잖아 거기. 그러니까 크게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눈썹이 없으면 못생겼잖아요. 아까 모나리자처럼 돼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보호한다든가 이런 거는 좀 좋게 그냥 포장을 한 것 같고, 그 뭐 눈에 눈물 떨어져 봐요 얼마나 떨어져. 눈에 막 줄줄 흐르나 여기. 그럼 세수는 어떻게 하고 살아가면 눈물 어떻게 흘리는데 눈에 물 들어가면 안 된다면서 눈물 흘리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. 근데 그런 털은 약간 좀 섹시미라든가 이런 걸 강조하는 거야. 성인 영화 같은데 싹 팬티 사이가 팬티 내려가는데 갑자기 털이 싹 나타나기 시작하면 오, 이제 드디어 시작이구나 딱 맞죠 이렇게. 그런 거잖아. 그런 게 난 클 것 같아. 눈썹 같은 경우는 예쁘라고 있는 거고, 속눈썹도 여자도 왜 길게 이거를 훨씬 예쁘잖아 이렇게. 남자도 봐봐, 멋있는 옛날 대감들 보면 이렇게 수염 나 있으면 보기 싫잖아 이렇게. 막 이렇게 막 나 있잖아 이렇게. 와, 이순신인데 이렇게 수염 한 몇 가닥만 나 있어 이렇게. 얼마나 보기 싫어.
그 음모 털을 이제 왁싱하고 나면 따끔거리는 것도 있는데 날 때 엄청 간지럽대요. 그래서 신조어 중에 삼보일쾅이라고 이런, 네.
삼보일쾅?
이게 어떤 뜻인 것 같으세요?
삼보일쾅. 아, 진짜 이거는 상관, 세 번은 뭐 좋은 것 같고 한 번에 안 좋은 건 이런 의미 같은데,
이게 너무 간지럽다 보니까 세 보를 걷고 한 번 쾅 하고 너무 간지러우니까 모기 물린데 이렇게 때리잖아요.
아, 이렇게 막 벅벅 긁을 수는 없으니까 삼보일쾅. 자기가 오늘 삼보일쾅 아니야? 아까 자꾸 치고 가던데 이렇게. 아유, 아유. 나는 근데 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비용을 지불하지만 영혼이 없을 수 있는 기술이 있을까 하면 나는 하겠어. 왜? 깨끗하고 일단 뭐 아까 말한 항문에 있는 털도 좀 보기 싫고, 두 번째는 좀 커 보이잖아요. 약간. <laughs> 그게 없으니까 걔밖에 없잖아 보이는 거는. 어, 걔만 눈에 띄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커 보일 거 아니야. 보기 좋지 약간. 그래서 내 같으면 그런 게 있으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순간 드네요 약간.
갑자기 궁금한 게 이제 꽈추 털만 없고 온몸이 털복숭이로 된 본인 vs 꽈추 털만 있고 온몸에 털이 없는 거죠.
털이 많은데 거기만 없는 거랑 거기만 있고 다른 데 없는 거랑, 다른 데 없는 게 어느 기준이에요 근데?
그냥 여기만 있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머리카락도 없고 이것도 없고
아, 식감 안 하지. 미친 말도 안 되는 거 당연히 안 하지. 말이 되고 그게 진짜로.
얼굴 털은 있고 이런 데가 다 없는 거예요.
그러면 상관없지. 몸털이 필요해 근데. 여자들도 안 가뜩이나 여자들도 제모하고 다니지 않나 이런데. 그건 thank you지 완전히. 아니 근데 내가 이거는 그냥 또 여, 여담으로 말하지만 이게 눈썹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, 내가 고등학교 때 좀 똘끼질 많이 했는 얘기인데 진짜 방학 때 눈썹을 다 밀고 앉아 있어요 학교에. 그러니까 우리 생각했을 때 눈썹이 없으면 그냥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이렇게. 그 옛날 예능 프로도 보면 존잘급들도 눈썹 밀고 나면 진짜 얼굴 못 보거든. 그때 진짜로 일대 반경 십 킬로미터는 나를 다 알았어 이렇게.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. 저 멀리서 봐도 좀 이상한 애가 그러고 얼굴이. 그 정도 중요한 거라니까. 근데 그 털이 없으면 살겠어요 이렇게? 절대로 안 되지. 꽈추털만 보게 하는 거고. 얘는 안 보이잖아 솔직하게. 오늘도 뭐 짧은 시간인지 긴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여러 가지 썰은 썰일 뿐이고, 그 다음에 재미를 볼 건 재미를 보고, 또 중요한 게 있으면 또 제보도, 제보도 해주고, 나도 뭐 다 하는 건 아니니까. 또 우리 사람이라는 게 또 성에 대해서는 늘 무궁무진하니까 이런 주제 가지고도 또 늘 찾아뵐 거고, 또 재밌는 주제 있으면 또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또 다음 만나는 그 시간까지 안녕!